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비가 내려가지고 잠시 동안에는 아마 산불 걱정은 안 하고 생활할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동을 치고 있는 대한민국의 어떤 이제 대선 가도 지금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뭐 여러 후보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뭐 사김인가요? 요즘 김두한, 김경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김동연. 근데 어차피 그 이재명 대표로서 아마 정해질 것 같습니다. 참 놀라울 정도로 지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조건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그냥 일렬 종대로 세워놓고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는 그 대단한 대단한 그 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고 지금 뭐 어떤 그 당내에서 뭐 혹시 여론이 일어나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 외에는 또 그 기초 이제 기타 그 다른 당에서는 감히 뭐 이제 이재명 대표를 상대할 사람이 없는 것 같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참 이 사람들은 또 그 아주 지려고 애를 쓰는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요. 한덕수 총리 대단한 분이죠. 그러나 행정가입니다. 국무총리로서 분명히 지금 할 일이 있죠. 두 달밖에 남지 않는 이 대선을 갖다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대선을 치를 수 있는 준비를 해야죠. 얼마나 지금 바쁩니까? 그런데 철없는 사람들이 한덕수 대망론 하면서 축해 세우고 있는 것은 또다시 국민의 어떤 여망을 갖다가 무너뜨리는 참 어리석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제가 지금까지 뭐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봤을 때 그래도 저분의 어떤 그 보는 시간 괜찮다고 생각했던 사람들까지 나서 가지고 뭐 한덕수, 그 다음에 또 윤 어게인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2년 반 동안 굉장히 여러 가지로 시도를 했었죠. 그리고 그것이 이제 그런 어떤 의도가 국민들한테 전달돼 가지고 탄핵 직전에 뭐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까지 어떤 지지율이 끌어왔었으니까 대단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인내하고 많이 참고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러나 헌재에서 판결이 이렇게 나버렸을 때는 지금은 다시 뭐 윤 어게인을 갖다 외치는 게 아니고 윤 대통령이 하려고 했던 걸 갖다가 마침을 할 수 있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시도하려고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그 사람을 세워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한테는 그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순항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끄는 지도자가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어떤 사람은 무슨 한덕수 총리의 대망론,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 대행해서 그 대행을 맡고 있던 사람이 맡고 있다가 얼마나 국민들이 불안했습니까? 그러다 가까스로 그냥 다시 한덕수 총리가 그래도 대통령 대행을 하고 있어갖고 조금 그래도 안심이 되는데, 또 여기서 무슨 후보 차출론 이런 어리석은 말들을 해가지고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그나마 국가를 위해서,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 국민의 어떤 여론을 갖다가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을 갖다 실망시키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뭐 나머지 대통령 인기 동안에 하고, 이게 무슨 장난도 아니고 말이지. 그래서 기왕이 이제 그 민주당 쪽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나올 거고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해도 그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살아남아 가지고 하는 사람을 누가 지금 민주당 내에서, 그 다음에 군소야당 중에서 누가 이재명 대표를 대신해서 나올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거기는 이제 그 이재명 대표 뭐 일극체제라 했었죠. 민주당 내에서 일극체제가 아니고 전 야당을 대표해서 아마 일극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에서도 한 사람을 지금까지 계속 그 지지율 국민의힘에서 1위를 했던 김문수 씨가 있죠. 예전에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탄핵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분을 보니까 초지일관, 그 다음에 그 전에 그 사람의 일생을 보니까 이분도 뭐 서울대를 다니다가 운동을 하느라고 뭐 20 몇 년 만인가 졸업을 했죠. 물론 국회의원도 3번 하고 경기지사도 2번을 하면서 국회 어떤 이력이라든가 지방행정관으로서의 그 경력도 충분히 쌓았죠. 전번에 제가 깜짝 놀랐던 건 민주당의 그 여자 의원이 있었죠. 국회에서 막 소리 지르는 그분. 전 국민들을 일어나서 인사를 시키는데 김문수 의원 혼자. 그 다음에 이분은 그냥 자기가 하려고 하는 마음은 우리가 볼 때도 저거 굉장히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겠는데 라고 불구하는 그런 참 걱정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할 말을 하는 대단한 사람이었죠. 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공산주의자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걸 재차 그 민주당 의원들이 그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고 얘기를 했고, 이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진행 과정에서 이제 참 이쪽에 사람들한테는 마음을 둘 사람이 그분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 1위를 지켰었어요. 그 다음에 결국은 이제 하여간 뭐 헌법재판관들에 의해서 이제 파면이 되고 나니까 이제 조기 대선이 어쩔 수 없이, 저는 조기 대선을 굉장히 반대했었고 윤 대통령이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불거진 우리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병폐, 이걸 갖다 잔여 기간에 딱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윤 대통령의 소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기대하고는 틀리게 윤 대통령이 파면이 됐으니까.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는 그러니까 야당 쪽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이제 어쩔 수, 이제 무슨 얘기가 있다 하더라도 대표로 나올 거고, 자 이쪽에서도 그러면 한 사람을 세워서 이재명 대표하고 이렇게 대선을 치르도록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시점에서 자꾸 뭐 그 중도 타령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중도를 어떻게 개념 균형을 하고 규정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뭐 중도 확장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인데, 정치를 잘 해보십시오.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 같은 사람들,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같은 사람들처럼 정말로 뚜렷한 비전을 제시하고 국민들한테 지지가 있으면은 중도층이 자연스럽게 흡수가 됩니다. 근데 그런 흡수력도 없고 인지도도 없고 그런 뭐 권위도 없는 사람들이 자꾸 중도하고 내가 중도로 가져온다. 흐지부지한 게 중도입니까? 그건 아니잖아. 중도층은 없습니다. 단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매력 있는 정치인이 없어가지고 중도가 남아있는 거지. 신경을 안 써버리지 하는 모습들을 보고, 기왕이 이제 대선을 치르게 됐는데, 우리 한덕수 총리 지금 대행께서는 대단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 뭐 하버드도 나오고 그랬더라고요. 그러나 그분은 행정관료입니다. 이게 누가 과연 지금은, 그리고 내가 정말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 할 때 아쉽게 생각했던 게, 그 주변의 사람들이 너무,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굉장히 정이 많은 것 같아요. 나 같으면 그런 모습을 보면 바로 정리할 텐데, 정리하지 않고 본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정말로 피곤하게 그 사람들을 계속 다시 쌓아안고 다시 하고, 결국은 2년 반을 갖다 완전 시간을 갖다 완전히 시킨 건 아닙니다. 뭐 이제 노조 부분에 대해서도 그 연금 부분, 의료계획 정말로 아주 중요한 일을 갖다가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그 사람이 소중하게 생각했고 가장 인격적으로 대했고 가장 친근히 두려고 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 배반했어요. 근데 그 사람을, 그 과정을 보고는 우리 윤 대통령이 정말로 원래 인덕이 있어야 되는데 저런 모습이면은 굉장히 친화력이 있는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떻게 중요한 자리에 심어놓은, 맡겨놓은 사람들이 전부 다 배신한, 이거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참 저 같은 사람 시각으로 보면은 윤 대통령은 지금까지 얘기했던 어젠다, 그거 이제 이어받을 사람 놔두고 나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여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번에도 국민의힘 대표할 때도 약간의 어떤 뭐 진짜로 그랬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런 영향이 있어가지고 국민들이 원하는 사람들이 대표가 안 되고 비대위원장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윤 대통령이 그냥 어려울 때 전부 최선을 다하지 않고 국민들이 볼 때는 배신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이제 어젠다는 이번에 그 국민의힘 후보로 나오는 분들은 그걸 이제 전부 받아들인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건 받아들이고, 이제 그런 부분이 우리 청년들은 한번 일깨웠으니까, 그리고 다른 분들은 한덕수 국무총리는 주변에서 누가 뭐라 하더라도 국무총리로서 정확하게 지금 국무총리 대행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있을 때도 국무총리가 차출돼갖고 나가면 그게 행정이 문제가 되는데, 대통령이 파면돼갖고 없는 자리에 국무총리가 대행을 하고 있는데 국무총리가 대선에 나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말도 안 되지. 다행스럽게 오세훈 시장하고 누구 뭐 생각 뭐 별로 이렇게 신경도 안 쓰는 사람들 몇 명이 했는데, 우리 원희룡 그 이제 전 국회의원도 이제 사퇴를 하고 했는데, 그래서 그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그래도 관심을 가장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모아가지고 이제 또 그 뭐 4명 하고 거기에서 2명을 한다는데 그런 이제 절차가 거쳐졌으니까 자연스럽게 거기다 잘 내가 보니까 뭐 이렇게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규정도 잘 정리가 되고 뭐 윤심 어떠고 하면서 기존에 잘하고 있는 걸 허물지 말고 아까 얘기했듯이 윤 대통령의 지금까지 해보려고 했던 가장 중대한 문제들이 있었죠. 그걸 이어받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지금 체제를 갖다가 제대로 지켜내고 한미일 동맹을 갖다 공고히 해서 지금 어지럽잖아요. 굉장히 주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 젊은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터, 그 다음에 중동, 이런 때 제대로 잡고, 그 다음에 본인의 어떤 호의호식보다도 국가를 위해서 헌신해왔던 사람들, 지금까지 해왔던 모습이 앞으로 대통령 하면서도 그게 나타나는 모습이 될 겁니다. 지금 뭐 대통령 한다고 갑자기 변해지겠어요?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보면은 지금까지 진짜 초지일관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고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그 정통성에 대해서 끝까지 주장하는 그러한 그 후보자가 돼서 이쪽에 이재명 대표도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지지하고 있으니까 이재명 대표하고 정당하게 중도 어짜고 어영부영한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렇게 나와서 대선을 치르는데도 투표 안 하고 관심을 안 둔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에서 조금 쉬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중도가 어디 있어요? 이때 본인들의 의사를 정확히 표현해가지고 정말로 멋있게 한판 딱 할 수 있도록 어영부영한 중간에 무슨 내각 책임전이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 대선을 갖다가 흐리게 만들지 말고 그 사람들은 자기 욕심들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들 능력이 없으니까 어영부영 국회의원 몇 번 해가지고 나라를 갖다 무슨 떡 주무르듯이 언제까지 하려고. 지금 우리 국회에서도 보고 있잖아요. 뭐 5선 6선 된 사람들 뚜렷한 국가관이 있고 뚜렷하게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국민의 힘에서도 다시 한번 내가 얘기를 하는데 한덕수 총리 무슨 차출론, 대망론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지금 나와서 헌신적으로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표심을 몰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